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쌤입니다. 예, 오늘 드디어 11월 1일이죠. 11월 1일 화요일. 자, 미국장 한번 봅시다, 여러분. 미국장은 다우지수 0.3%, 뭐 0.4% 정도 하락했고, 나스닥은 1% 정도 하락했고, 반도체 한 2% 정도 하락했습니다. 뭐 그냥 전체적으로 한 0.5%에서 1% 하락했다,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시고, 나스닥 선물은 현재 0.22% 상승 중입니다. 0.2%. 자, 그 미국장은 좀 살짝 뭐 좀 밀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야간 선물 한번 보겠습니다. 야간 선물 300.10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300.10. 자, 어제 우리나라 장 마감이 300.70이니까 살짝 밀렸네요. 살짝. 살짝 밀렸고, 지금 시간에서 플러스 0.28% 나스닥 선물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뭐 오늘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보합 300.70 정도 보합 출발 예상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제 시장의 특징을 보시면은 최근에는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삼성전자. 삼성전자가 어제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400만 주, A 보시면 400만 주 매수했죠. 그걸 급등했고, 그 전날 외국인들이 매도를 해서 하락했고, 또 그 앞에는 또 보면은 C에서 또 500만 주. 외국인들이 주로 사긴 샀습니다. 사긴 샀는데 최근 3일 정도 보시면은 사고 팔고 사고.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에 별 붙인 부분, 일봉을 한번 보시면은 이제 올라갔다 밀렸다가 다시 이렇게 딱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삼성전자는 지금 59,000원인데 한 59,000원 정도에서 6만하고 58,000원 사이에 왔다 갔다 하지 않겠느냐. 계속 더 올라가기도 좀 그렇고 밀리기도 그렇고 딱 뭐 이 정도 선에서 지금 놀지 않겠느냐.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늘도 여러분 뭡니까, 어제도 그랬지만 어제도 주가가 결국은 반등했던 이유가 뭐냐, 조금 정강후약 좀 밀리다가 올라간 이유, 오전장에 좀 밀렸죠. 장 출발 후는 갭 상승 후에 이렇게 좀 밀렸다가 올라간 이유는 삼성전자가 결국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결국 삼성전자 매수하니까 주가가 올라가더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스닥 선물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핵심은 뭐냐, 나스닥 선물과 삼성전자입니다. 자, 나스닥 선물은 나스닥 선물 1분 차트입니다. 나스닥 선물 1분 차트인데 어제 10시 30분, 9시, 10시, 예, 미국장 A에서 출발했죠. A에서 출발해가지고 빠졌다가 들었다가 뭐 이렇게 살짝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일봉상 한번 보시면 나스닥 선물, 왜 이랬죠? 일봉. 나스닥 일봉을 보시면은 우리 삼성전자가 좀 비싸죠. 올랐다가 밀렸다가 또 장대 양봉했다가 살짝. 그래서 오늘 저녁도 저는 십자형 정도 예상이 안 되겠느냐. 오늘 정도 십자, 오늘은 뭐 살짝 양봉도 놓을 수 있고 음봉도 놓을 수 있지만은, 그러나 오늘 저녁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단기 상승 마무리 안 되겠느냐 봅니다. 여기서 올라왔던 파동이 A에서 마무리되고 조금 오늘 이후 내일 정도부터는 조금 조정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동상으로도 나스닥은 요게 세 번째 봉우리이기 때문에 세 번째 봉우리가 나오고 나서 조정을 주면은 좀 조정을 줄 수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십자형 저녁, 오늘 저녁 뭐 정도 예상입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는 이제 좀 등락이 안 나오겠느냐. 그 다음에 우리나라 ETF 여러분 MSCI 코리아 지수 보시면은 뭐 우리나라 좀 약하죠. 전체적으로 양봉이 높지만 우리나라는 미국장에 비해서 반등이 약하고, 삼성전자도 한번 볼까요? 예, 좀 전에 삼성전자 받고 코스피 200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는 반등은 하고 있는데 조금 미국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하고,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여러분 지금 어떤 자금 경시에 부동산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안 좋은, 미국장이 올라갈 때는 좀 적게 올라가고 미국장 빠질 때는 좀 많이 빠지고 막 이런 형태가 되지 않겠느냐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뭐 여러분 빅스 지수, 그 다음에 2년물, 국고채 2년물 보면은 국고채 2년물이 지금 여러분이 좀 올라가고 있다는 소리는 이번에 금리를 0.75% 미국에서 올릴 확률이 높다. 뭐 시장에서도 이미 예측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은 장은 조금 소강 상태. 예를 보시면 환율, 우리나라 환율도 보시면은 조금 상승은 이탈됐죠. 상승은 이제 추세가 이탈된 상태지만은 1428원에서 하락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환율, 그 다음에 우리가 원달러, 빅스, 달러 인덱스 그렇지만 이 달러 인덱스도 추세가 상승 추세는 이탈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락은 아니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나스닥도 반등은 하는데 추세 상승은 아니고 좀 이렇게 하다가 저는 개인적으로 내일 정도부터는 조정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수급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수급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여기 지금 60분 차트 일반 차트인데 지금 122평 위에 203평 아래지만 여기에 조금 상승 올라가는 힘인데, 요보다는 갭 보정 차트를 한번 봅시다, 여러분. 갭 보정 차트, 60분 차트, 갭 보정 차트, 요게 중요합니다. 60분 차트 갭 보정 차트인데 여기서 올라갔다가 여러분 1분에서 1분에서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죠. 이제 2번째가 세 번, 3파째 1 되면서 에너지가 강하게 치고 올라와 있는데 뭔가고 아마 곧좀 이렇게 형태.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 놈이 올라가다가 이렇게 꺾이면서 오늘이나 내일 정도, 오늘 오후장이나 내일 정도에서는 또 조정이 올 확률이 안 크겠느냐 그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나스닥 선물이 0.24% 상승 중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오늘은 소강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오늘은 첫째 뭡니까? 이런 오늘도 삼성전자 외국인 수급. 두 번째 뭡니까? 나스닥 선물 방향. 요즘은 나스닥 선물 방향이 핵심입니다. 왜? 이 나스닥 선물 방향 따라서 외국인들이 선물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나라장이 십자형 또는 정강후약. 아침 좀 강했다 오후장이 밀리는. 그리고 오늘 미국장이 오늘 저녁은 십자형 정도 나올 수 있지만은 오늘 지나서 오늘 내일부터는 좀 조정도 나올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나라 수급상으로 한번 봅시다. 여러분, 수급상으로는 우리나라 수급 1800T하고 여기 1800T하고 여러분 300T 차트인데, 300T 차트인데 지금 수급은 올라왔다가 밀렸다가 그 다음 다시 1파, 2파, 3파, 약한 3파 가는 중이거든요. 1파, 2파, 3파. 요 3파가 여러분 아침에는 조금 강하겠죠. 그러나 요게 파동상으로 1800대 16.6, 요 파동이 이제 오늘 핵심입니다. 1800대 16.6 크게는 요 놈이 강하게 올라갈 것이냐, 올라가면서 고점이 낮아지면서 이렇게 꺾이느냐, 이렇게 이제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좀 강하게 가느냐, 아니면 가다가 이렇게 꺾이느냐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오늘 나스닥 때문에 크게 방향성, 나스닥이 오늘 밤에 일봉 십자형 될 것 같고, 지금 장중에도 큰 방향성은 나스닥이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조금 뭐 작은 등락 정도로 보시고, 그러나 오후장에는 나스닥 선물에 따라서 방향이 좀 잡힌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삼성전자 여러분 외국인 수급과 뭘 봐야 된다? 나스닥 선물 방향 핵심입니다. 그래서 나스닥 선물 방향은 지금 오후 4시에 장 마감되고 나서 지금 약하게 되는데, 제가 봤을 때 큰 현재 상태로는 큰 방향성이 없습니다. 소강 여기서부터 이 방향성이 크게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장도 장 출발 후는 조금 이렇게 흔들면서 조금 살짝 올라가는 형태가 보이겠지만은 오후장에는 좀 밀린 형태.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인데 추격 매수 안 됩니다. 추격 매수 안 되고 추격 매도도 안 되는 형태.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 옵션 교육자로 여러분 구입하실 분 YKS134로 주문 주시고 여러분, 예, 요게 여러분 매매법, 옵션 매매법 다 했습니다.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예. 자, 그럼 나중에 12시에 여러분 오후장 전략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